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와우. 자, 오늘 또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저번 시간에 룸바도 배웠고 그 전에 차차차, 뭐 자이브도 이렇게 우리가 10분 특강을 했는데요. 자, 오늘은 어떤 댄스냐? 블루스. 자, 이 블루스라는 것은 요즘 말하면 우리 소셜 댄스에 있는 건데 오늘 또 화려하게 또 옷을 또 빨간색으로 멋지게 입고 오셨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보신 분도 알겠지만 또 이진경이라는 회원님을 제가 모셨는데 또 오늘은 그 전에 기억하시 모르겠지만 우리 모니터로 출석하실 때 이름 부를 때 최성자라는 님이 있었어요. 뭐 여러 가지 최성자님, 누구님, 뭐 하늘구리님, 그 중에 또 우리가 항상 그러니까 구독자야, 구독자. 그동안 항상 제가 작년부터 우리 했었죠. 그 실시간으로 했을 때도 배웠던 우리 최성자님을 또 모시고 오늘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앉아 계시고요. 예. 자, 일단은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낫잖아요. 그죠? 제가 혼자서 막 아무리 제가 잘 열심히 설명을 해드려도 파트너분이 있는 것과 없는 거는 굉장히 차이가 난다. 보는 것도 재미도 여러 가지 면에서. 그래서 오늘 또 특별히 모셨습니다. 또, 자, 우리 이 블루스란 춤은 먼저 알고 계실 게 사람들이 춤을 막 먼저 배우기 전에는 이 나라, 이 춤이 어디에서 발생된 춤인가. 말 그대로 블루스란 뜻은 블루스, 우리가 보면은 뭐 리듬 앤 블루스 많이 하죠. 흑인 연가 같은 거예요. 흑인 연가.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가스펠, 뭐 재즈 이런 것에서 나온 게 블루스라 그래요. 흑인 음악을 블루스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근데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추는 이 블루스 댄스는 우리가 말하는 무슨 막 그 연주 같은 재즈 음악과는 거리가 멀지만, 왜냐하면 우리나라 형식에 맞는 트로트 음악, 또 우리 요즘에 우리가 엄청나게 유명하잖아요. 트로트가 우리 정세에 맞는 음악에 맞춘 게 우리나라에서는 재즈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약간 어떻게 보면 뽕짝 같은 거, 트로트 그 음악에 우리만의 색깔을 넣어서 맞춘 게 우리나라 블루스입니다. 네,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따 이제 노래도 저희는 이제 우리나라 노래로 틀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간 없으니까 바로 자, 나와주세요. 자, 우리가 이제 흔히 배우는 블루스, 뭐 트로트, 그 다음에 지루박, 정확히 말하면 지터벅인데 그런 것들 중에 가장 블루스는 어떤 춤과 비슷하냐? 모던 댄스와 비슷하다. 무슨 말이냐? 우리가 말하는 뭐 지터벅 같은 거는 춤추다가요, 막 지터벅을 추다가도 남자가 헤어지고 또는 남자가 돌아서 잡고 헤어지고 만나고 이런 동작이 많습니다. 근데 오늘 배울 블루스는 헤어지지 않아.
무슨 말이냐? 한번 hold를 하면 그 hold에서 거의 다 90% 이상 이루어진다. 이 우리가 배운 close hold라 그래요. 남자는 왼손을 자 선서하듯이 90도에서 바깥으로 한 100도, 110도 정도로 피시고, 남자 90도에서 피면 여자도 이 90도가 아니고 바깥으로 피겠죠. 그리고 남자 오른손이 여자 견갑골을 딱 잡아주시고, 여성도 남자 2두근, 3두근 이 사이를 팔이 긴 사람은 목덜미까지, 밑에 짧은 사람은 남자 2두근, 3두근. 그래서 이런 기본 close hold. 자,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여자는 그리고 시선이, 여자 시선은 정면 보는 게 아니고 민망하잖아. 왼쪽으로 하늘 22.2도. 자, 올려보세요. Hold. 여성 head는 왼쪽으로, 자, 손 놔볼게요. 그대로 계세요. 왼쪽으로 22.5도 정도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블루스라고 쳐도 눈을 마주보고 추는 게 아니에요. 너무 징그럽다 진짜. 그래서 이렇게 남성은, 그리고 잡으실 때, hold 하실 때 남성은 똑바로 보는 게 아니고 왼쪽으로 몸이 약간 나오셔야지. 그래서 남자도 앞에 시야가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치면 어때요? 남자가 head가 보입니까? 안 보이셔서 남성은 왼쪽, 서로 왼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그리고 이 남자가 잡은 이 틀은 선반 역할로 잘 잡아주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 중요하냐? 이 hold를 한번 잡게 되면 3분 동안 뛸 일이 없어요, 거의. 가끔 뛸 때는 언제냐? 춤추다가 뛸 때는, 가끔 뛸 때는 블루스에서 춤을 추다가 남성 여성을 돌릴 때 어쩔 수 없이 hold가 깨집니다. 그래서 요 close hold position, 이것만 잘 익혀도 춤의 50%는 벌써 끝났다. 그래서 남자는 이 십자가 형태에서 왼손을 선선하고 하면 90도죠. 이어서 바깥으로 한 10도 정도, 각도 100도 정도. 오른손은 안쪽으로 견갑골 잡고, 여성도 십자가에서 왼손은 그대로 안쪽으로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손은 남성이 이제 선서하는 분도 있겠지만 제대로 배운 분들은 약간 바깥으로 오픈될 거예요. 발이, 손이. 그리고 왼손 왼쪽 하늘 보고 head는 이 상태가 이제 close hold position. 자, 잡아보겠습니다. 한번 close hold position. 좋습니다. 자, 뒤로 돌아서 포지션. 다시 한 번 더 close hold. 자, 지금 아무것도 안 배웠어. 내가 춤을 처음 배우는데 이 hold를 많이 못했어. 스텝은 잘하는데 보세요. 해볼게요. 시작. Slow, slow, quick, quick. 자, 이런 분이 가끔 있어요. 이게 땅 보고 치는 분들. 그래서 제 아무리 스텝을 100가지, 1000가지 알아도, 그죠? 자세가 안 좋으면은 그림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 close hold는 남자는 정면 바라보시고 여성은 왼쪽으로 22.5도. 이게 가장 기본적인 close hold입니다. 자, 기본 스텝을 같이 보여볼게요. 자, 남성 거는요.
제 왼발을 올리겠습니다. 음악은 블루스 음악은 이렇게 나와요. 쿵, 짝, 쿵, 짝, 쿵, 짝. 리듬은. 그리고 카운터는 slow와 quick을 번갈아 가면서 쓰는 거예요. 어떨 때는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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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어떨 때는 slow, slow. 어떨 때는 slow and quick. 섞어서 나올 때도 있고. 그러니까 slow, quick을 계속 번갈아 가면서 믹싱하면서 이렇게 치는 게 블루스입니다. 자, 남성은 왼발부터 slow는 두 박자예요. 왼발부터 시작. Slow 찍고 또 오른발로 찍은 발로 slow 찍고 앞으로 갈게요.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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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찍고 slow 찍고. 다시 한 번 더 남성 거. 하나, 둘, 시작. Slow 찍고 slow 찍고 quick, quick, slow 찍고 slow 찍고. 자, 지금 이걸 보신 분 중에서 뭔가 깨우치신 분, 왜 찍는데 quick에서는 안 찍고 slow만 찍냐? Slow는 왜 찍냐? 두 박자이기 때문에 여유가 있어요. 근데 quick은 몇 박자예요? 한 박자. 찍을 여유가 없어. 그래서 여자도 마찬가지로 slow 때만 찍는 거예요. Quick은 안 찍습니다. 무슨 말이냐? Slow는 두 박자니까 slow. 느리게 우리가 할 게 없는 거 할 게. 그래서 slow 찍고 slow 찍고 quick은 흘러가. Quick, quick, slow, slow. 자, 문제 낼게요. 어떤 스텝에서 slow가 5개 나오고 quick이 다섯 번 나왔어. 그럼 총 몇 번 찍어요, 저는? 몇 번? 5번. 만약에 slow가 7번 남았다, quick이 하나 나왔다, 그러면은 slow만 찍는 7번. 자, 그래서 잡고 해보겠습니다. 자, 기본 스텝을 하나, 둘, 시작. Slow, 찍고, slow, 찍고, quick, quick, slow, 찍고, slow, 찍고. 자, 음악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이거 스텝을. 하나, 둘, 시작. Slow, 찍고, slow, 찍고, quick, quick, slow, 찍고, slow, 찍고. 방향 바꿔서 해볼게요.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시작. Slow, 찍고, slow, 찍고, quick, quick, slow, 찍고, slow, 찍고.
자, 저희가 지금 뭐 잠깐 이거 10분 정도 한다는 건 정말 <laughs> 화장실 가서 잠깐 양치할 시간인데 아주 기본적인 거지만 정말 배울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냐? 자세. 스텝을 1000가지 배웠어도 아, 홀드가 이렇게 되는 거고 여성은 고개를 쳐다보는 게 아니고 왼쪽 하늘을 보고 치는 요것만 알아도 블루스에 대해서 굉장히 도움이 됐다 생각하시고, 처음 배워보시면 또 스텝을 아까 기본 스텝, 이 워킹입니다. 블루스 워킹을 배웠습니다. 자, 아무튼 이 편에서는 이 다음 방향 전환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방향 전환과 그 다음에 로타리, 지그재그 3편까지 할 텐데요. 아무튼 이 영상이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오신 또 최동자님 감사드립니다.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